고맙습니다. 아주 얼굴을 뵀던 분들도 있고 당에 있다가 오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첫 번째 질문은 <laughs> 누가 진짜로 이런 질문을 하셨다면은 조금 더 저에 대해서 조사를 하셨으면 좋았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에서 비교적 다양한 공부를 했고 공교롭게도 전임 총리와 같은 학교도 다녔고 그리고 미국 헌법에 관심이 있어서 미국 변호사 또 자격도 받는 등 그렇게 됐습니다. 저는 미국의 가장 훌륭한 세계에 대한 수출품이 헌법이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1985년에 있었던 서울 미문화원 사건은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사실상 최초로 광주 문제를 세계에 알리고 우리의 동맹 국가이자 우방이자 민주주의 국가로서의 미국이 더 근본적으로는 광주 민주화 운동을 세계에 알리는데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고 봅니다.